안녕하십니까.
저희는 국시가 17일 남았는데요.
저희 빨간 날이지만 그래도 국시를 위해 연습하러 이렇게 나왔습니다. 보이시죠? 그러면은 연습할 때 봐요.
기억, 니은, 기억. 기억, 니은, 기억, 니은, 기억, 니은. 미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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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음.
뭐예요?
Y자입니다. Y자 됐다?
안녕하세요. 국시가 17일 남았는데 어떠십니까?
야, 눌렀어?
양말이 귀여운 허승민 씨.
하나, 둘, 셋.
와! 와! 정오영호가 또 나왔습니다.
야, 신발 224. 와, 정말.
보여줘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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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줄. 야, 안쪽에서.
아니.
길게 해줘? 야, 더 안쪽에서 봐봐, 더 안쪽에. 한 칸 길게.
아니야, 길면 안 좋아. 아, 한 칸 더.
하나, 둘, 셋.
시작.
아.
근데 핑계 되잖아요. 바지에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가지고 헷갈렸어요.
나는 안 찍을래. 응, 안 찍을.
아, 여기?
안에 뭐 입었어?
실기를 하다가 너무 더워서 에어컨으로 왔습니다.
더워요. 잔머리 레전드인데?
덥습니다.
네, 앞에는 영아 기도 폐쇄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잠시만, 비 그쳤나?
국시 무섭지 않습니다. 저희 다 열심히 해서 합격할 거니까 우리 다 같이 화이팅!
얘들아, 우리 국시 준비한 지 거의 2달도 얼마 안 되는데 벌써 국시 기간이 다가왔는데 1, 2학기 동안 잘 따라줘서 너무 고마워. 우리 국시 꼭 합격해서 응급구조사 자격증 취득하자. 화이팅!
12기 학우들아, 힘든 건 알겠지만 국시 100% 합격을 위해 조금만 더 노력하자. 화이팅!
얘들아, 내가 술기하면서 화도 많이 냈지만 그만큼 다 같이 합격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했었던 거 알지? 남은 기간도 파이팅하자. 파이팅!
영원한 나의 동기 12기, 우리 국시 정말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. 얘들아, 파이팅!
응급구조사!
장비 이상 없습니다.